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학교시험대비 경민고 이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십일 번이고요. 음, 십일 번까지 빈칸 추론 일 끝나는 문항이 되겠어요. 자, 봅시다. 역시 빈칸 추론이니까 뭐 주제, 주제를 찾으면 되겠죠. 자, we are often faced with, be faced with 하면은 뭐뭐에 직면하다라는 수동태이긴 한데 그냥 face하고 능동태하고 똑같아요. 해석이. 직면하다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되고요. High level, 높은 수준의, 얘가 글의 소재예요. 음, 높은 수준의 결정, 의사결정에 직면했을 때 where, 자, where는 앞에 있는 아, 높은 수준의 decision, 의사결정을 수식을 하고 있고요. 그건 뒤에 완전한가 봐요. We are unable to predict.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높은 수준의 의사결정이 되겠죠? 예상을 할 수가 없다. Result, 결과를. 어, 어떤 결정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결과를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높은 수준의 의사결정에 직면했을 때. 자, 그리고 in such situation, 그러한 상황에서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end up ing, 결국 뭐뭐하다. quitting이니까 아, 그만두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만둔다, 그만두다. The option, 그 선택을 altogether는 완전이란 뜻이에요. 완전히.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 어려운 결정은 완전히 이제 포기한다, 그만둔다라는 얘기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고, 왜냐하면 stake가 어, 우리가 <laughs> 알고 있는 그 스테이크, 먹는 스테이크가 아니라요. 좀 말뚝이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위험이란 뜻도 있어요. 내기에 걸린 돈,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밑에는 뭐 음, 내기에 걸린 돈이나 뭐 기타 등등 뭐 그런 걸로 쓰인 것 같은데 위험이라고 해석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are high, 아, 위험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다. 그리고 result, 결과가 very unpredictable, 예측할 수가 없고 내가 의사결정을 잘못하면 그 결과가 엄청난 후폭풍으로 다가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냥 결정을 안 내버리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But 그러나 there's a solution. 어, 해결책을 제시했네요. For this, 이것에 대한 앞문장이 되겠죠. 너무 어, 위험이 높거나 예측 불가능해서 선택을 못하는 상황. 그게 이제 앞문장이 되겠죠.
You should use process. 이 과정을 사용해야 된다. 당연히 단서는 뒤쪽에 있겠죠. 앞쪽에는 그냥 문제점만 지적됐기 때문에 어, 여기는 뭐 해결책의 관점이 들어가면 되니까 중요한 건 키워드나 key expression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 In many situations, 많은 상황에서 현명하다. Dip your toe. Dip은 이제 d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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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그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어, 얘는 이제 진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진주어가 조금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물에 발가락을 살짝 담그는 거예요. In the water. 이게 현명하다고 했으니까 얘가 해결책이지 않을까요? 물속에 발가락을 담는 거예요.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dive in head first. 여기서 head first가 아, 여기서는 toe의 발가락의 반대 개념으로 등장한 거기 때문에 어, 어떤 중요한 표현의 반대 표현도 중요합니다. 역으로 추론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다음 head first, 머리부터 라고 수식어가 이제 부사예요. 부사. 음. in도 부사로 사용된 거고요. 그래서 부사를 아 부사 자, 머리부터 dive 다이빙한다. 음. 다이빙하는 것보다 여기는 이제 문법적으로는 요거랑 병렬이 되겠죠. Dip과 dive가 병렬이 되겠고요. 병렬 구조 지켜줘야 돼요. 비교한 거기 때문에 머리부터 들어가기보다는 아, 발가락부터 담그는 게 어떠냐. 아, 살짝 맛을 보라는 얘기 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 부분이 형광펜으로 치고 이 부분이 여기 들어가면 돼요. 중요한 건 얘가 제일 중요하고 음. 과감하게 하지 말고 어려운 결정은 high level decision을 할 때는 살짝 맛만 봐라. 발가락만 넣어봐라. 그래서 뜨거운지 너무 차가운지 알아보란 얘기죠. 최근에 하면서 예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 일화가 I was about to enroll in 돼 있는데 enroll, be about 하면은 아, 막 뭐뭐 하려 하다라는 뜻이죠. Enroll in 하면은 등록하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음. Expensive coaching program. 아, 비싼 코칭 프로그램을 등록하려고 이제 막 했대요. 계획을 했는데 그러나 나는 완전히 be convinced of 하면은 요거는 이제 뭐뭇을 수동태로 표현하는데 능동태로 해석하셔도 돼요. 무엇을 설득된 거니까 설득하다로 해도 크게 해석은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어, 확신, 여기서 확신이 낫겠군요.
확신시키단데 수동태니까 그냥 확신하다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how 그 결과가 어떨지에 대해서 확신을 할 수가 없었다. Therefore, 그래서 I used this process, 이 과정을 사용했다. By enrolling in a low-cost mini course. 아, 얘도 단서가 되긴 합니다. 낮은 비용에 미니 코스, 미니 강좌를 수강한 거예요. 음, 미니 강좌, 맛보기 강좌? 뭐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음. With the same instructor. 같은데 같은 강사가 하는 코스인 거죠. 음. 자, by는 여기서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This, 이것이 앞문장이 helped me, 내가 understand his methodology, 방법이라고 그냥 어, methodology, 방법론 뭐 이런 건데 그냥 방법이라고 해석하셔도 되고요. 그 사람의 방법이나 아니면 스타일이나 content, 내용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것을 도와줬고요. I was able to test it, 검증할 수 있게 되었대요. Lower investment, 더 낮은 투자, 그리고 less time, 더 시간도 덜 들여서, 이건 이제 위험 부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시간과 노력을 덜 들여서 테스트, 검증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뭐 하기 전에 before committing to, 자, 이게 전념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before가 전치사로 사용됐어요. 그래서 commit to 하면 뭐뭐에 전념하다. 이제 fully는 commit라는 전념하다라는 동사를 꾸며줬기 때문에 부사를 쓰게 된 거고, 이 비싼 프로그램에 전념하, 전념하기 전에 어떻다? 낮은 비용 위험을 들여서 검증을 먼저 해봤다. 자, 그래서 전체를 다 읽고도 지금 쌤이 형광펜 친 부분, 이 부분이 어디 갔니? 이 부분이 이 부분과 맞닿아 있죠? 어. 그러니까 미니 테스트를 해본다던가 발가락을 담, 담근다던가. 자, 이 표현이 여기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맛보기, 쉽게 해서 쉽게 얘기하면 맛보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맛보기가 어떤 거냐? 음, 삼 번이 괜찮네요. 그렇죠? 작은 규모, smaller scale로, 규모로 일단 선택권을 testing 해보는 것이다. 음, 그렇게 하면 된대요. 자, 여기까지 십 몇 강이냐? 십삼 강의 십일 번 마무리했고요. 다음, 다음 수업은, 다음 강의는 십사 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끊고 다음 문항으로 넘어갈게요. 자, 십사 강 일 번으로 넘어와서요. 역시 빈칸 추론 형태고요. 자, 여기는 좀 길게 나오는 걸 거예요. 아마 말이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음. 빈칸 추론 문제가 너무 많다 보니까 두 개로 나눴습니다. 보통 이제 단어 빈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구, 문장 이런 빈칸이 있어요. 음.
보통 이렇게 나눕니다. 보통은 뭐 추론 근거는 똑같고요. 주제에서 주제를 찾아서 여기다 넣으면 돼요. 오케이? 음. 얘는 함축적으로, 얘는 좀 더 길게 풀어서. 다 결국엔 다 주제입니다. As well as 전치사예요. 여기선 뭐뭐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As well as making, 그 전치사라서 어, ing가 나왔고요. Make sense of는 뭐뭇을 이해하다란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 어떤 사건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뭘 통해서? Narrative, narrative는 이야기죠. Narrative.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사건을 이해한 것뿐만 아니라 역사가들은 in the ancient world, 고대 사회에 있었던 역사가들은 established, 확립했다. 역사의 전통을 그냥 역사라고 그냥 퉁칩니다. 자, 이거를 뭐로서 뭐로서니까 두 개가 사실은 근사값이란 얘기예요. 이게 이거다. 오케이? 이해할 때. 그러니까 역사를 통해서 역사를 뭐로 이렇게 빈칸 추론해라 이거죠. 음. 자, 역사의 전통을 빈칸으로서 확립했다. 자, 역사의 역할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근사값을. The history writing, 아, 역사 저술, 음, 역사서 writing이니까 저술. 리비와 타, 타시투스, 아, 이름이 마음에 안 드네요. 자, 이 두 사람의 역사 저술은 was in part, 부분적으로 하면서 designed를 꾸며준 거죠. 만들어졌다, 설계되어졌다, 투부정사 하도록. 아, 거, examine, 조사하고 검토하도록, 살펴보도록. 음. 자, 뭐를 살펴보는 거냐면 heroes, 아, 역, 영웅들과 villain, 악당이죠. 음. 악당들의 행동, 선과 악의 행동들을 조사하도록 부분적으로 설계가 돼 있다. 뭐가? 역사 저술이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 meditating on 돼 있는데 얘는 분사구문이고요. meditate, meditate예요. meditate. 자, 그러면 얘는 심사, 어, 숙고하다? on 뒤에 거를 숙고하다. 아니면은 아, 성찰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성찰하다. Strength and weakness. 자, 장점과 단점, 약점과 강점. Characters of emperor. Emperor는 이제 황제죠. 황제와 그 다음에 general, 어떤 군인들, 보통 아, 영웅들의 이야기니까 보통은 이제 황제나 어, 정치인들 아니면 뭐 군인들, 이런 얘기를 주로 다루게 되죠. 이런 캐릭터들의 강점과 약점을 어, 성찰하면서 숙고하면서 그리고 providing, 얘도 분사구문이에요. 제공하면서. 그래서 두 개의 분사구문이 끝부분에 연달아 나온 거고요. 분사구문 일, 분사구문 이 이렇게 보시고요. 제공하면서 exemplars. 자, 요것도 내용상은 중요한 것 같아요. 내용상. 그래서 본보기를 제공한대요. 근데 뭐에 대한 본보기냐면 어, virtuous, virtuous 하면은 선한이란 뜻이에요. 음. 선함. 음, 여기서는 형, virtuous가 선한이란 형용사인데 the 플러스 형용사를 쓴 거예요. The 플러스 형용사를 쓰면 어떻게 돼요? 뭐뭐한 사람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뒤에 보면 아, to imitate and avoid, 우리가 모방해야 하거나 피해야 될 본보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Exemplars, 음, 본보기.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앞에 있는 거는 의미상의 주어예요, 지금. 그러니까 선한 사람들이 모방하거나 피해야 될 어떤 도덕적 본보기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얘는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to부정사는 앞에, 앞에 있는 exemplars를 꾸며주는 형용사 수식어가 되겠고요. 얘는 조금 복잡하다, 그치? 그리고 내용상도 좀 중요해요, 그쵸? 어, 어떤 도덕적 기준? 도덕의 기준을, 음, 도덕성의 기준을 제공할 수 있다. 역사를 통해서. 역사가들의 어떤 선한 행동과 나쁜 행동, 그리고 그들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면서 어떤 다 본보기를 제공할 수, 제공해 줄 수 있다. 본보기. 음. 자, 그럼 요게 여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래서 주제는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고요. 이것은 계속해서 to be the uh, to be one of the functions of history, 역사의 어떤 역할, 기능 중에 하나로 계속 그 역할을 해왔다는 거죠. 어, continue니까. 음. 자, 역사의 역할이라고 했어요. 여기 역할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요게 형광펜이 들어가면 됩니다. 프랑스의 chroniclers, 연대기 학자. 자, 그런가 보다 하세요. 그냥 존, 아, 이 사람이 said, 그가 had written, 썼다. 그 전에 쓴 건가 봐요. 말을 하기 전에 그 전에 썼고요. 대과거를 썼고요. His account, account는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야기란 뜻이에요. 여기서 이야기는 뭘 상징해요? 역사를 상징하죠. 역사를 상징하고요. 음.
Chivalrous. 자, 발음이 좀 그런데, 자, 이거는 기사도, 기사도의 knight, 기사도를 갖춘 뭐 그런 뉘앙스죠. 기사, 음. 어떤 선함을 갖추고 의로움을 행하는 뭐 그런 뉘앙스로 chivalrous, chivalrous를 어, 쓴 거고요. 자, 이거는 도덕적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것도 일종의 도덕의 어떤 도덕성을 상징하는 거고요. 음. 자, 이러한 기사들의 이야기를 쓰고 있었다는 거죠. Fighting은 뒤에서 꾸며줘야 되겠죠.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고 싸우는 어디에서? 아, 백년 전쟁이라고 프랑스하고 누구랑 싸웠던 것 같은데 하여튼 유럽에서 일어난 오랜 전쟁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싸우고 있었던 기사도 정신에 대한 이야기를 썼다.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Brave men, 어떤 용감한 사람들이 should be inspired. 어, 수동태를 써야 되겠죠. 영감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자, thereby 그렇게 함으로써 음, 부사요. 그냥 수식한 거고요. To follow 따르도록. 요게 중요하겠죠. 그러한 예시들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용감한 사람들이 기사도 정신을 따를 수 있도록 어, 이제 영웅들의 서사를 역사로 기술을 한 거죠. 그게 어떤 역할을 한 거예요? 어떤 본보기, 도덕성의 기준을 설치한, 어, 설리, 확립하는 그러한 도덕성의 기준으로 역할을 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얘랑 맥락이 같죠. Today, 오늘날, 아, 링컨과 처칠과 간디, 마틴 루터 킹 어쩌고저쩌고 다 이 역사적인 연구는 다 performed same function, 같은 역할을 했다. 그래서 같은 역할도 뭐 이것도 똑같은 거죠, 이렇게. 음. 어떤 도덕적 기준의 역할을 했다. 역사가, 역사가. 음. 자, 그러면 여기 도덕적 기준의 역할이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Moral, 어머, 이게 바로 들어갔네, 그치? 도덕의 어떤 교훈, 그 다음에 reflection, 성찰. 성찰은 뭐 그렇다 치고, 여하튼 이게 가장 중요하죠. 도덕적 어떤 교훈, 성찰을 제공하는 원천으로서의 역할을 했다. 역사에 대한 이야기가 인물들의. 자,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수고하셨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